오케이, 클로로 갑시다. 일단 클로로 어, 오성이고, 일단은 저기 우리 어, 서머 뽑기에 있는 옆에서 희생, 어, 희생해서 얻을 수 있는 거죠. 어, 일단 희생해서 얻을 수 있는 거고, 어디 보자. 스토리, 스토리 한 판에 한 번만 복사? 하는 건가요? 어. 한 판에 한 번인가? 한 번만 복사하는 거예요? 아니요. 스킬 쿨 타임이 있다고요? 아, 스토리에서 좋은 거죠. 어. 무한모드 아니라 스토리에서 좋은 거지? 아, 못 지운다고? 비싸다고? 아하, 그러면은 뭐, 뭘 가져가서 내가 좀 방어를 해줘야 되냐? 어, 페이퍼, 페이퍼, 페이퍼. 아, 아, 어, 오브 키지 말고 스토리 갑시다. 예. 예, 오브 키지 말고 갑시다, 스토리. 아, 스토리에서 일단은, 아, 본인 거 마지막 거, 어, 가주세요. 어. 이랬는데 제일 마지막 거 하는 거 아니겠지? 어. 마지막 스토리 본인 거 가주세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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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네들 제일 어려운 거 아니겠지? 어. 막 저기 그 <laughs> 거기 가는 거 아니겠지? 어, 그래도 많이 가야 푸드겠지? 어. 스토리, 아, 귀찮아서 다행이네요. 어. 마지막 거면은 또, 어, 아무리 내가 저기, 어, 한다 해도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갑시다. 어. 클로로? 어, 클로로. 자, 맵에 입장하면서, 어, 가게 됩니다. 오, 여기가 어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어딘지 기억나겠다. 일단 제가 막을게요. 돈타워 지어서 돈 되면 말씀해주세요. 어. 익스 말고 여기 노멀로 갑시다. 어. 어, 돈 되면 말씀해주세요. 막고 있을게요. 음. 설마 못 막겠어? 어. 아까 만 원이라고요? 만 원이랬나? 어, 만 원이면은, 어. 마지막 업글이 얼마나 해요? 음. 이천칠백오십 원? 어. 처음만 일만 원이요?
어, 처음부터 일만 아니라고? 얼마예요? 아, 토탈. 아, 아, 토탈 만원. 아, 토탈 만원. 어. 어, 그럼 돈타워 대충 짓다가 깔면 되겠네. 어. 갸는 깔 때, 갸는 깔 때 중간에 깔아주세요. 어. 어, 잘 보이게 해야 되니까 어, 중간에 깔아주고. 음. 그냥 때려주고, 어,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출혈, 부분 광역, 전체 광역. 어. 아, 또 만원으로. 어, 근데 중간에 방송, 아, 잠깐만요. 일단 놓고. <laughs> 자, 어쨌든지, 자, 일단은 잡아주면서 출혈, 부분 광역, 전체 광역, 마지막 전체 광역 된다고요. 어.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잡아주면서 한 방, 두 방. 대략적으로 한 몇 웨이브에 깔 수 있으려나? 오 웨이브에 깝시다. 어. 자, 일단 막아주고 육백 원. 육백 원 해주고. 오케이, 사 웨이브. 이제 일 웨이브 뒤에 깝니다. 어. 근데 얘로 클로로로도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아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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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코난 범위 안 닿는데. 와, 뭐야, 이펙트 뭐야, 와, 씨. 와, 이펙트, 와. 뭐야, 시작부터. 와, 일단 출혈입니다. 어, 출혈이고, 어디 보자. 데미지가 이백육십팔이니까는 팔십 렙 찍었네요. 어. 야, 잠깐만. 얘 이백육십팔이면 오, 천 데미지. 어, 야, 천 데미지다. 천 데미지 넘게 나오는데? 일단 천 데미지 높게, 넘게 나와주고. 와, 씨. 어, 돈 데, 어, 일단은 이 단계 천오백. 어, 얼마예요, 업글? 한 마리만 깔리나요? 어. 여덟 마리 안 깔리는가? 야, 씨.
삼 단계 이천백오 원. 여덟 마리 깔린다고요? 와, 씨. 여덟 마리 다 복사가 되는 거네? 그럼 여덟 마리 복사가 다 되는 거네요? 와, 씨, 여덟 마리 복사 된다고? 혹시 보스 여덟 마리 복사도 되는 건가요? 헐! <laughs> 여덟 마리 복사 중첩된다고? 보스를 여덟 마리 복사? 헐, 보스를 <laughs> 여덟 마리 복사? 반피면 두 마리면 풀피네? 어. 아, 최대, 아, 아, 최대 제한 십만. 아, 아, 최대 제한 십만. 아, 그러면, 어, 뒤쪽 맵에서는, 어, 반피가 아니고 최대 제한 십만이라서 십만으로 뛰어 나오겠네. 아, 아, 이해가 됐어요. 지금 사천이백. 어, 와, 씨. 출혈. 와, 오천구백, 육천대 됩니다. 와, 씨. 마지막 업그레이드 한답니다. 어. 칠천칠백팔십 렙 기준. 와, 얘 버프 때려줄까? 어. 뭐야, 뭐야, 뭐야. 저 상어 뭐야. 오, 상어 아닌가? 저거 뭐지? 와, 전체 광역. 아, 요 범위 안에 전체 출혈이네, 그럼? 와, 지금 한 방 나와서 지금 출혈이 안 들어가, 어, 안 보이는 건데. 어, 어, 뭐, 네. 네, 그래요. 어. 복사? 어, 복사됐다. 여기서 나와요? 아! 와, 이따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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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보스도 복사합시다. 와. 어, 입구줄 하나 깐 다음에 복사하기 전에 선택해야 되나? 어. 복사하기 전에, 예. 아, 죽어버리면은, 아. 아, 설마 보스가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어. 설마 보스가 한 방에 죽진 않겠죠? 아, 어. 아, 삼 초 돼서, 야, 그, 그러면은 좀 피통 많은 데서, 잠깐만, 일단은 얘가 버프 안 받으면은 일만이 안 나오니까는, 지금 삼천. 아, 뒤에 일만짜리 나오지 않을까요? 어. 아, 여기, 어, 한 방에 안 죽는 애들 됐네요. 뭐야, 칠천. 아, 여기 또 깔았구나. 아, 저거 저출혈이구나. 어. 야, 보스가 기대된다. 야, 보스 복사가 겁나 기대되는데?
야, 출혈 팡팡팡팡팡팡팡팡. 삼 초 동안 살아있어야 된답니다, 몹이. 팡팡팡팡팡팡팡팡. 쿨타임 느낌상 얼마나 되는 것 같아요? 어, 쿨타임 느낌상. 어. 스킬이 일에서 이 분 정도? 어, 빠르네. 어, 엄청 느린 건 아니네요. 어, 엄청 느린 거 아니네. 어, 한 번에, 한 판에 한 번 정도 된다는 얘기를 들었어갖고 그랬는데, 어, 빠르네. 근데 여덟 마리도 깔리고, 씨, 괜찮은데? 어. 어, 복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스 나와라. 어, 네. 일단 보스 두 마리 소환해준답니다. 출혈이기 때문에 오 곱해줘야 되고, 삼만 오천, 아, 칠, 오, 삼십오, 삼만 오천 넘, 삼만 오천 넘게, 어, 삼만 오천 넘게, 삼만 한, 칠, 칠, 오, 삼십오, 삼만 팔천? 어, 삼만 팔천 정도 되겠네. 데미지는 엄청 높은 건 아니고, 어, 데미지는 뭐 이제 요즘 캐릭터 치고 높은 건 아니고, 그게 좋네요. 복사가 여덟 마리야. 복사가 좋다? 좀 약간 신기하다? 어, 그런 느낌? 복사가 십만, 일 분에 십만 여덟 개씩, 일 분에 십만 여덟 개씩, 일에서 이 분 정도에 십만 여덟 개씩, 여덟 개, 팔십만. 크리보가 이십 몇만이잖아. 크리보가 이십 몇만 아니야? 근데 와, 진짜 이거 무-, 한, 진짜 소장, 소장하고 싶은 캐릭터다 진짜. 와, 씨. 아, 아, 맞다. 잠깐 버프를 주고선 그 때려봐 출혈을 생각해야 되는구나. 잠깐만, 잘못 생각했다. 삼만 오천이 아니네. 삼만 오천 곱하기, 아니, 삼만 팔천 곱하기 오를 해야 되네. 아, 맞다. 곱하기 오. 어, 삼만 팔천 곱하기 오를 해야 되네. 아, 출혈이지. 자꾸 까먹네. 어. 그러면은 삼, 오, 십오, 십오만. 십오만? 십오만 이상. 덜덜덜 십오만 이상 나오네요. 어. 버프 받으면은. 어. 맞다, 맞다. 어. 출혈이 있지. 자꾸 까먹네. 출혈인 걸.
오성 삼십 개 정도. 뭔 말인지 모르는데 그게. 어. 잠깐 망하는 거 아이가? 아, 갈았다고? 아, 오성 삼십 개 갈았고 삼성 삼백 개 정도, 사성, 아, 갈았다고? 아, 그만큼 해서 뽑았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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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정도 써서 뽑았다고? 와, 씨. 엄청 갈았네? 어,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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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어, 복사했나 보다. 와, 뭐야, 보스 몇 마리야? 보스랑 일반 유닛이 같이 복사됐네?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이펙트 꺼놔야지. 어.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같이 복사돼 버렸네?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와, 뭐야, 이거 무슨, 무슨 햇빛, 햇빛처럼 나와 있는데? 어. 와, 십사만? 십만 넘은 것 같은데, 아니, 만 사천인가? 어. 아, 십만 제한 걸렸네. 아, 그러네. 십만 제한 걸렸네요. 어. 어. 아, 십만 제한 걸렸네. 그러네. 리미티드 제한이 십만이라 그랬는데, 아, 보스피가, 어, 어, 몇십만이어가지고, 어, 절반 정도 이제 오십 퍼센트 피 따라오는데 그 이상이어가지고 삼십만? 이렇게 나오니까 십만에 제한 걸렸네. 아. 오. 출혈 플러스, 거기다가, 어, 뭐지? 어, 몹 소환까지. 와, 씨. 십만 제한이 조금 아쉽긴 하다. 어. 일단 딜 자체도 근데, 어, 아까 계산했듯이 한 십오만 정도 나와가지고 또, 어, 나쁘지 않고요. 십오만 아닌가? 잠깐만, 계산이 이렇게 안 되냐? 이만 삼천 곱하기 이만 삼천 곱하기, 왜 이만 삼천 나오지? 아, 맞네. 이만 삼천. 아, 잠깐, 계산 잘못했네. 십오만이 아니네. 이만 삼천. 십만, 한 십몇만이네. 어, 십만 초반대네. 십이만 정도네. 어, 십이만 정도네. 어, 어쨌든 여기까지, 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근데 갖고 싶다, 진짜. 겁나 멋있다.